안녕하세요. 팀 브리지스톤의 박현경입니다. 제가 브리지스톤과 함께 하면서 이렇게 투어밴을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선수로서. 왜냐하면 대회장에 이렇게 투어밴이 있으면 저희가 보완해야 할 것들을 바로바로 보완할 수 있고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투어밴이 오픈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축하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정말 내부가 정말 한 군데도 빠짐없이 다 마음에 들지만 저기 테이블에 좀 무선 충전하는 곳이 좀 생각보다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저런 테이블이 있는 것도 굉장히 신기하고 소파도 굉장히 좀 편하게 푹신하게 돼 있는 것 같아서 선수들이 좀 쉬는데 가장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냉장고에 종류별로 마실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냉장고 내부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브리지스톤이 이렇게 새롭게 투어밴을 오픈한 만큼 저희의 퍼포먼스도 분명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브리지스톤과 함께 더 좋은 성적을 낼 예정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브리지스톤 투어밴 좋아요!